저는 영암에서 돼지를 키우고 있는 이영희입니다. 저희가 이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모돈 오십 개로 시작을 했고, 지금 이쪽에 이사 와서 영암은 한 삼천 두 정도 되고요. 장흥은 이천구 년도에 인수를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거기는 한 육천 두가 좀 넘을 겁니다. 저희는 한 구천 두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이십팔 년 동안 돼지를 하면서 많이 힘들었어요. 처음엔 저희가 힘들고 어려웠기 때문에 꾸로 다녔잖아요. 근데 지금은 저희가 농장에서 열심히 함으로써 꾸로 다니지는 않고요. 그냥 좀 뭐랄까 여유가 좀 있다고 할까요? 돼지를 키우면서부터 항상 기록을 했던 것 같아요. 그 사소한 일까지도 전부 다 기록을 해놨고요. 또 그날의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제가 다 적고요. 또 항상 이렇게 돌아보면서 돼지 더 늘어난 거, 마이너스 된 거, 그거 항상 체크를 했고요. 그리고 제가 혹시 기억을 못할까 봐서 조그만 수첩 같은 거를 제가 호주머니 항상 담고 다녔어요. 이제 새끼가 태어나면 백 퍼센트 다 살려야 된다고만 생각했습니다. 한 번도 포기하려고 하지 않고 적으면 적은 대로, 또 돼지가 크면 큰 대로 저는 층화를 다 골랐어요. 같은 층화끼리 딱 모아서 그렇게 한 방을 만들어요. 그러면, 어, 처지지 않고 다 쭉 고르게 올라옵니다. 젖을 떼면은 사 주 이후를 해요. 젖을 떼면 돼지들이 설사를 해서 엄청 지저분해요. 온몸이 그냥 시커매요. 설사를 하면 이제 매실을 먹임으로 인해서 돼지들이 설사를 안 하고 하니까 잔병치레가 없이 그대로 넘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매실을 계속했던 것 같습니다. 돼지가 만약에 아팠다 그러면 그 전날에 그 돼지를 치료를 하지 않았으면 그 돼지는 아마 죽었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날 일어난 일은 그날 꼭 마무리를 지으려고 해요. 제가 그날 그날에 내가 최선을 다함으로 인해서 월말 되면 그게 더, 어, 나한테 플러스가 돼서 돌아오지 않을까요? 저희 농장은 엠에스와이가 이십오 도가 조금 넘는 것 같고요. 더블유에스와이는 이천팔백이 좀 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계신 분 농장장님은 한 십삼 년 되신 것 같습니다. 서로 힘들고 어려운 일 있으면 이야기하면서 서로 풀어갑니다. 생각엔 친구 같기도 하고 동생 같기도 하고 그냥 내 집 식구라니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전에는 새끼가 분만을 하면 이제 새벽이 됐든 날을 새든 간에 제가 꼭 분만사에서 쪼그리고 앉아서 그 새끼를 다 받았어요. 근데 지금은 이제 다 일임하고요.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. 일하신 분들이 자기 일은 다 책임지고 하시더라고요. 음, 세상에 살아가다 보면 독불장군이 없거든요. 저희는 돼지를 키우고 또 주변에서는 또 농사도 짓고 식당도 하고 그래요. 식당 하시는 분은 그것이 생업이고 저는 돼지 키우는 게 생업이니까 그래서 더불어 살기 위해서 제가 작년에 어, 이억이 넘는 돈을 투자해서 액비 순환을 했습니다. 또 동네에서 저한테 요구하는 거, 어, 또 물론 사업도 하고 하니까 좀, 어, 저한테 요구할 때마다 그래도 거의 다 들어준 것 같아요. 될 수 있으면 저는 더불어서 살고 싶습니다. 요즘은 대학을 졸업하고도 취업하기가 참 힘들잖아요. 그런데 이것은 내가 열심히만 하면은 돈이 따라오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아들한테 이거를 그냥 물려주고 싶었습니다. 어, 아직은 젊고 하니까 아들이 어느 정도 자기 스스로 할 수 있을 때까지는 도와주고 싶습니다. 흔히 식물은 그 주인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큰대요. 근데 돼지는 사람이 한 번 더 관심을 가져주고 아픈 돼지가 있나 없나 한 번 보살펴주고 또 치료해주고 늘 이렇게 자주 다니면서 아픈 돼지 있나 없나 보살펴주는 그런 거 있으면 앞으로 좀 더 나아질지 않을까 싶네요.